브라질 애플망고 4kg 벌크 가격은? 가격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브라질 애플망고 4kg 벌크 판매합니다. 브라질 애플망고 사과처럼 붉고 상큼한 사과처럼 붉은 빛을 가져 애플이라는 이름이 붙은 망고. 붉은 껍질을 벗기고 나면 나타나는 샛노란 속살. 애플망고는 성인병 예방을 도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는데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브라질 애플망고 4kg 벌크 제품 정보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브라질 애플망고 2kg 소포장, 판매가격 59,000원 무료 배송. 브라질 애플망고 4kg 벌크, 판매가격 79,000원 무료 배송. 브라질 애플망고 4kg 벌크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